자 오늘은 자동차는 부가티 2026 버전 나왔는데 입 주둥아리가 이렇게 튀어나오냐? 아니 주둥아리가 대빨 튀어나왔네 그냥. 그리고 이제 부가티가 이제 위쪽으로 문이 열려요. 어 람보르기니가 그렇게 보고 싶었나? 야 안쪽은 뭐 확실히 계기판 같은 건 이뻐 이뻐. 오 소리 봐라. 오 소리 좋다. 근데 이게 선글라스 쓰면서 그런지 존나게 파랗게 보이네. 알아채, 알아채. 도색은. 아... 아, 근데 부가티는 어떤 색깔이 좀 마음에 드는지를 모르겠네, 뭐 어울리는지. 아. 우리 태극 에디션 가야겠다. 어, 태극 에디션. 내가 여기서라도 애국을 해야 돼. 태국 에디션으로다가 가, 가겠습니다. 좋다 얼마나 보기 좋아. 한국 사람인 거 바로 티 나잖아. 어, 속도 잘 나올 것 같은데. 아 간지 지리잖아. 어 원래는 F1 노래를 틀고 싶으나 이개 좆같은 유튜버의 아, 유튜브의 저작권 정책 때문에 그냥 <laughs> 원래 틀던 거 틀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그래도 부가트 최신작인데 F1 빙의한 거마냐 아, 속도 좋다 아, 단숨에 250, 60, 70, 80 90, 100 어, 300까지 어, 올라가요 거의 F1이야 지금 나 해밀턴 됐어 360, 370자 과연 여기서 살짝 루트도 다 주면서! 480! 90! 어, 400 넘어가고! 아, 여기서 약간 주춤하는데요. 갈수 있어요, 갈수 있어요! 400! 420! 430! 조금만 더! 히블렛, 히블렛 340아7 0아7 0 아, 빨라요. 야, 7 0 470 470 470 470 470 4 7어470 470 470 470 470 470 470 470 4 7 어, 어, 7 0 4 아니 이 개새끼들 신호등 없어? 왜 경찰서 앞에서 무단횡단하고 지랄이야 어? 아니 이새끼들 아까부터 뭘 찍냐 이렇게? 야! 야! 핸드폰 가져와 이새끼야 핸드폰 어? 어경찰서식 본다 이거 경찰서식! 경찰서에서 간이 부었나? Let's roll, 일로와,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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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저씨 제가 저기 <laughs> 점수 갖고 왔어 점수 자흐자 1점 자 실적 가져가시고 좋았다 좋았다 어? 나한테 감사하셔야 돼아 그만 좀삥 뜯어요 어? 저번에도 빙 뜯고 있지 만 그래 뭐돈 없어 이 새끼. 근데 이 새끼 잡아 넣어야 될것 같은데요? 잠시만. 야. 어. 아 미안해요 그. 어 나. 어나 알았어 알았어 그만 얘기해. 미안하다고 하잖아 내가 지금. 이새끼는핑못뜯어 가지고 지금 나한테 계질을 하잖아. 네가 경찰이 이새끼니 네가 어? i 가 네가... 어, 여경이나오데 아, 미안합니다. Right shut u p 아, 나 shut fuck up. <laughs> 내가 왜 욕을 먹어야 되는데? 어? 택길가라 새끼 자가이 씨. 택시가 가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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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시가야시 택시가 가시. 어 나도 마침 여기 들어갈라 그랬는데 이 새키 면상이나 한 봐야겠다 빨리빨리 빨리 좀 갑시다 아암마 군뱅이가 운전을 하나 씨브레 어? 중 감... 눈감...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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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이 새키 공감 감각이 없냐 다 긁혔잖아 이마 아! 아이 뭐, 뭐 하는 새끼지 저? 아 학생, 아 내가 내가 쭉 봤는데 학생 저 면허증 좀 줘봐요. 에? 아 면허증이 없는 것 같아. 맞지? 들켰네, 새끼 이거 면증거, 어? 그러니까 그따구로 뭘지. 선생님들 <목소리도> <어이! 어이! 목소리도> 여기 시체가 있습니다. <목소리도> <목소리도> <laughs> 여기 시체가 있는데요, 이거 이거. 슈퍼아요 n h y a k e you m g a f a n 와, 여기 병원이라고엠블런스안 오는 거 봐. Hey, s t 거 p You have to help me! 아, 나, to do. I do it! 아... This c r 안 z y g 아, 야, 어떤 미친놈이 저 낚시하려 그러니까 빨리 와 주세요. 잠깐만 기다려 봐. 경찰하고 같이 갈게. 기다려, 기다려. 어, 이번에 You fucking move and you're dead. y 기 u must r really like 다 a l l y like this. I can't see the 들어가! 들어가! 야, 지금 세명을 지금. 어디서 이는거야 야, 야, 잘. 야, 잘 살아. 야, 많이 왔는데, 이거 잘 살아남는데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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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하냐이새끼들어어가라고벽쏘고 <목소리> 지랄 났다벽쏘고 지랄 누가 자꾸 날 쏘는거야 씨발 와저 새끼 하나 못잡아가지고 지금 <laughs> 야 괜찮냐? 아, 맞았네 아마. 일어나 할수있어 할수있어 서, 마. 아이고. 아 u s p e c t s dead. 여기다가 몇명이 오는거야 미친새끼들아 <laughs> 아주 그냥 경찰이 그냥 때거지로 오네, 때거지로 와. 저 운전수를 맞춘다면 고수로 인정해주겠나? 보여주지. 정확하게. 사람을 죽인 게 아니에요. 저거는 그냥 폭발을 시켜버렸는데. 내가 만약 낙하산을 안 쓰고 내려갈 수 있다면 믿겠나? 못 믿겠지. <laughs> 나도 나도 못 믿어. 잘 봐. 잘 봐. 봤지? 살짝 봤지 여기서 여기서 이제 살짝 그렇지 봤지 파쿠르란 이렇게 하는 것이야 그런 다음에 이제 살짝 여기서 살짝 내가 말했지 못 믿는다고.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깔끔했어 깔끔했어. 그러면서 이차 위에 아. 아 씨발 대가리 존나 아프네. 가자. 야, 야, 야! 일로 와봐! 일로 와봐, 이 새끼야! 아니, 씹새끼야, 옆에서 저기. 뭐야? 하바신 어디갔어? 하바신 어디갔어, 이 새끼야? 아니, 빵 쳐먹는 거숨기려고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간 거야? 이런 이거 미친 새끼를 봤나, 이거? 빵 쪼가리 와 이런 미친 새끼를 봤네 소스 하나 없이 빵이랑 진짜 소세지만 먹는 거야 아넌 살려두면 안돼 미친 새끼야 저거 미친 새끼다 저거 어디 갔어요 저 새끼는 안돼 소스 없이 먹어 독한 새끼라니까 저거 괜찮으세요, 아주머니. 거기 뒤로 가시면 저기 절벽이요. <laughs> 뒤로 가봐, 뒤로 가봐. <laughs> 아, 뒤 뒤로 가는 거 아니었어요? 아 바다를 너무 좋아하시네. 바다 보러 가시는구나. 어. 아 그럼. 높은 데를 보내드려야지 아 즐기는 모습이 보기 좋아 수영도 잘하고 어 가자 손님은 왕이다! 하핳 <laughs> 야 이게 왜 쓰러지냐? <laughs> 어? 야 이새끼야 고정 똑바로 안했지? 아니 흑인 알바가 나한테 총을 갈겼다니까 너네들은 한몸이니까 같이 좀 맞자 역시 역시 그때도 그랬어? 그 새끼도 뻑혀 갈겼거든 어? You define everything that's wrong with this place. 그래. 일단 어깨 좀한대 맞을까? 일어나, 일어나. 어, 못 가. 거기 네가 저기 떨고 나가 가지고. 어. 아이고. Oh god. 밀지 마라! 밀지! 밀지 마라! 온라간다니까니 네 등지로! 버텼잖아, 임마! <laughs> 그래, 그래. 그러니까, 생겨, 그러니까 직원을 잘가르켜야지 좋아 죽네 좋아 죽어 어떻게 볼 것인가? No, get out. 아 바로 겁먹어 버리네? 아니 아니면 뭐 그럴려고 온건 아니고 그냥 다시 왔어 얼굴 어떻게 됐나 좀 볼라고 어 야, 엄마 안 죽여 아, 쫄보 새끼가 아. 음. 아니 아니 냅둬 냅둬. 어 아, 잠깐만. 한번 죽고 다시 오면은 진짜 지랄을 하려나? <laughs> 다시 <웃음> 지금 두두번죽였거든요 야, 세 번째야. 아, 그냥 문 닫아 버렸네 새끼. 한인타운 갱 있는 곳 가서 갱 한국인이면 만 원. 과연 한국인 보기가 힘들어. 어, 한국인 같은데? 한국인이잖아. 저기... 안녕하세요. 한국인이시죠? 아니야, 아 한국인이잖아. 위에위에 위에. 자 안녕하세요 저길좀 볼게요 아 아니, 미... 아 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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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 아니, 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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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어, 어나안 유... 아, 죽일게 얘들아 너 때문에 만원 벌었어. 안죽게안 죽일게, 안 죽일게. 지미한테 전화해서 받으면 만원? 어? 잠깐만. 오케이. 지미야, 지미야, 너돈돈 돼야지. 되... Hey Jim, it's Pop. I'd like to see you, but it's the great. g o t o to i m c o m i n g to g e t y o u j i m 아니 왜 겁을 먹어 미친 새끼야! 아니 아니 저씨 뜨기는 내가 안 죽이려고 해도 죽일로 아이템. 들어와 들어와. 새끼는 내가 어? 아, 그냥 눈덩이 발사기는 뭐냐? 아, 꼭죽이게 만들었고 매를 아, 다니까 <laughs> 아, 나 진짜 을어 이거 없을니 아, 이거 타고 탈출하면 2이 원인데 다방법 이거 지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아 여기 카톡이 올려 C몰 탄 다음에 별 띄울게요 이것만 해도 되니까 갑니다! US Army Airspace divert or we will take you down. 이라비아네? 내가 단짝 가득하네. 어탄데! 어탄데! 나야 이 잔머리. 어? 아 이장닷은 내가 다 계산해놨지 아 그건 어떻게 해 그거를 그건 못해 아가능할려나 진짜 여기서 사, 사.. 어 뭐야 진짜 여기서 살아나오면 대박이긴 한데 나가다 oh. oh. no oh. be oh. 어! 으아어 뭐야? 어 근데 이거 왜안 터져? 무적 무적돼 있는 건 아닐 텐데. 아! 아! 아아아아했했 어, 야 진짜 안 돼. 이거 버그인가? 어, 버그? 야, 버그. 버그인가 봐. 어, 그럴 리가 없나? 아, 터지네, 이씨! 버그였네!